안녕하십니까. Good morning. 자, 오늘 말씀 아, 창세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인데 우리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고 주 안에서 열심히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밖에서 녹음하려고 그러는데 아, 모기도 있고 이 밖에 나가니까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줌으로 할 수가 없더라고요. 좀 기다렸다가 지금 오후에 녹음하고 있습니다. 어, 며칠을 더 해야 이제 미국 가서 스튜디오에서 할 텐데 사운드가 좀 잘 안 나오더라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네, 오 일과 육 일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땅 위 하늘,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물고기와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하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라, 바다 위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 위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고 육축, 육축과 기는 생과 땅의 짐승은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음. 한국말로 지금 자세히 읽으니까 하나님의 보시기에, 하나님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시면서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오 일 육 일째는 무쇠 동물을 만들고, 그죠? 동물을, 새를 만들고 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음, 저는 어, 일단 지금 창세기를 다시 하면서 감개무량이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이게 천구백팔십칠 년도 제가 제자훈련을 하면서 김동명 목사님이랑 하면서, 김동명 목사님이랑 제자훈련은 어, 챕터마다 어, 간증문을 쓰게 돼 있었습니다. 이게 팔십칠 년도 썼으니까 삼십오 년 전이란 소리인데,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스물여섯 살 때 창세기를 읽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글을 썼는데 너무 놀라운 것은 음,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역시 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변함이 없겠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변함이 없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삼십오 년 된 이 메시지로 읽는데, 간증을 읽는데 아직도 똑같은 거예요.
물론 그 깊이는 달라졌죠. 스물여섯 살 때 알았던 창조론과 지금 육십 살 때 아는 창조론, 뭐 깊이는 달라지겠지만 fundamentally 가장 기본적인 것은 변하지가 않았다. 그리고 우리 김동명 목사님이 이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깨달아야 될 세 가지가 있다. 첫째, 창조론에 대해서 배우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바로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에 대해서. 창조에 대하고 무슨 뭐 첫째 날은 뭐가 됐고 둘째 날은 뭐가 됐고 셋째 날은 뭐 디테일 이거 뭐 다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된다. 음. 어, 그 본질이 무엇인가? 창조주 하나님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그죠? 그거를 깨달아야 된다. 그러니까 창조론을 할 때 뭐 그거는 창조주 하나님이셨고 예수님은 다르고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똑같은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더 깊은 곳에서 아, 이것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 그죠? 우리가 창, 창세기를 읽으면서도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깨달음이 있고 어, 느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김동현 목사의 말씀이세요. 그리고 제가 그걸 썼어. 어, 둘째는 죄에 대해서 바로 깨닫는다. 죄의 구원은 바로 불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 아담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넣으시고 그랬는데 궁극적으로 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죄를 짓는, 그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깨달아야 돼요. 창조주 하나님. 둘째는 과연 죄라는 것이 뭘까? 왜? 성경 자체가 성, 그 구원 어, 역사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구원 역사책에는 뭐라고 쓰고 있는가? 그리고 셋째는 그 구원에 대한 걸 바로 알아야 된다. 그래서 어, 구원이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 그 자체가 구원인데 왜 우리는 그걸 모르고 가는가? 그리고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쓴 걸 읽으면서 너무너무 놀란 게 있어요. 그래서 구원이란 어떤 metaphysical한 머릿속의 컨셉트가 아니라 realistic한, 리얼한, 실존적인, existential한, substantial한 발견이어야 된다 라고 썼어요. 구원이라는 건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깨닫고 그 깨달음 속에서 온전히 예, 하는 거라 이렇게 그래서 와, 정말 놀랍다. 나도 그런 그런 생각을 스물여섯 살 때 했구나 내가. 예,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신본주의, 그죠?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인본주의는 어, 신본주의는 하나님, 인본주의, humanistic한 것은 인간. 그래서 어, 오늘 뭐 계속해서 우리 뭐 vacation이라 쉬지만 가족끼리도 만나서 예배도 드리고 하면서도 자꾸 얘기하는 것이, 야, 정말 우리가 너무나 힘든 세상에 살고 있다. <laughs> 네, 세상적으로 너무나 이상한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정말 틀린 것이 다 맞다고 얘기하고 맞은 것은 다 틀리다 그러고 그거를 반대하면 나쁜 놈으로 몰고 좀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아주 뭐 나쁜 사람처럼 이렇게 몰아버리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질서, 하나님의 질서, 신본주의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걸 깨닫고요. 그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창세기의 오더에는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궁창을 만드시고 생물로 번성케 하고, 그죠? 어떻게 하늘을 만들고 하늘 위에는 새를 채우시고 바다를 만들고 바다에는 어떻게 물고기와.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큰 물고기와, 예, 영어로 봐야 재밌어요. 영어로는 whales, 고래라고 그랬어요. King James Version에는 하나님이 고래를 만들고, 근데 또 다른 version에는 sea monster다, 괴물이다, 바다의 괴물. 예, 어떤 데는 dragon, dragon, 공룡. 아, dragon이 공룡이 아니라 음, 어, 중국 사람들이 말하는 용, 용. 그리고 어, 다른 verse는 crocodile, 큰 악어, 레바이아탄이라고 그러죠. Sea monster, 레바이아탄. 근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만들어서 바닷가에는 그것을 채우고 공중에는 새를 채우고 그 생물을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근데 궁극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그래서 우리는 어, 창조주 하나님이 어, 물을 창조했던 둘째 날은 뭐 좋았다라는 얘기를 안 하십니다. 왜? 물이 궁극적으로 인간을 다 죽일 거니까. 그러나 그 후부터는 whales건 이것이 뭐 말로는 great monster, sea monster 써있지만 그것이 고래건 동물이건 생물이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제가 뭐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그게 벌써 삼십오 년 전에도 butterfly가 만 오천 개, vegetation이 이만 삼천 개, 동물이 백오십만 종류, 벌레들만 팔만 종류. 와. 근데 너무나 재미난 건 아직도 어느 새로운 섬에 가서 새로운 나비가 발견된다는 거예요. 그 종류별로 하나님이 다 만들어가지고 창조하시고, 그 궁극적으로 뭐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건 당신이 보시기에 좋았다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 왜? 인간들이 이걸 즐기고 enjoy하고 누리고, 그죠? 할 거를 생각하면서, 마치 어머님이 맛있는 음식을 해놓고 하, 자기가 혼자 맛있게 먹을 걸 생각하면서 해피한 것이 아니라, 그죠? 하, 자녀들이, 자녀들이 해피할 것을 생각하면서 어, 기뻐했다. 그게 여기서 똑같은 얘기예요. 기뻐했다는 것이 하나님이 좋아 보시기에 좋았더라. 왜? 당신이 사랑하는 인간들이 이걸 가지고 할 걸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복을 주시죠. 네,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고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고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왜? 다섯째, 여섯째 날, 다섯째 날, 어, 넷째, 다섯째 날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를 하시고, 창조하신 다음에 그 공간에다가 가득가득 채우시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딱 준비된 시간에 인간을 창조해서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음, 뭐 여기 와서 지금 너무나 아름다운 바닷가도 enjoy하고 하지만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언제나 감사하고 창조, 창조에 대해서 할 때 창조주 하나님에 더 포커스를 두고 그 창조가 결과적으로 구원이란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했다는 것 자체를 깊게 묵상하면서 어, 다시 한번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내일 봬요.